이슈 뉴스, 대화의 희열이, 배철수 오래 일할 수 있는 이유, 아이들 학자금 남았다, 텔리뷰, 배철수, 사진은 KBS2 대화의 희열 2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크게 보실 수 있습니다. 스포츠투데이 백지연 인턴 기자, 대화의 희열이 에서 가수 배철수가 자신이 오래 일할 수 있는 이유를 밝혔다. 30일 밤 방송된 이 예능 프로그램, 대화의 희열이 는 배철수 2편으로 꾸며졌다. 이날 방송에서 MC 유희열은 배철수에 오래 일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며 궁금해했다. 이에 배철수는 내가 일하는 이유는 아직 애들이 학생이라 학자금이 남았기 때문에 일한다. 고 예상치 못한 답변을 해 출연진들을 당황케 했다. 유희열은 이번 시상식 때 제가 배철수 선배 공로상 시상을 했었는데 그때도 저렇게 이야기하셨다. 며 웃음을 자아냈다. 이어 배철수는 오래 일할 수 있는 이유는 우습게 들릴 수 있겠지만 사실 결핍인 것 같다. 고 설명했다. 그는 사실 사람한테 결핍은 에너지의 원동력과 같다. 그게 경제적 결핍이든 내면적 결핍이든 그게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 같다. 고 말해 듣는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. 스포츠투데이 백지연 인턴 기자 ent@stoo.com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스포츠투데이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.